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3월 물을 먹고 성장하는 다육이들 모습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이제 완연한 봄이 되었죠. 예, 그래서 다육이들, 물 준 다육이들 상태를 보니까 성장하는 모습이 눈에 확 띄더라고요. 예, 그렇게 다육이들 요즘 물을 잘 챙겨주셔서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으면은 다육이가 건강해질 것 같아요. 예, 여기 방울복랑금 한번 보실게요. 예, 방울복랑금 여름에 잎장이 후두둑 떨어졌잖아요. 지금 줄기에서 자구들이 저렇게 잘 나고 있답니다. 예, 요 아이도 그렇고 요쪽에 원종복랑금 있죠. 예, 요 아이도 지금 아래쪽에 저기 위쪽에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네요. 예, 요렇게 지금 이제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다육이들 꼭 물을 챙겨 주셔서 통통하고 그리고 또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오늘 여기 마리드금 한번 보세요. 예, 마리드금 제가 속입장이 너무 조그만해서 예, 그런 아이들 물 챙겨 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예, 요렇게 얼굴이 커지면서 지금 속입장이 요렇게 지금 성장하고 있죠. 자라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예, 그래서 요런 다육이들 최우선적으로 물을 챙겨 주셔야 얼굴이 요렇게 커지면서 속입장 아주 조그맣게 되는 그런 속입장이 제대로 성장해서 연두연두빛을 요렇게 띠고 있죠. 예, 그리고 봄철에 또 햇빛이 잘 들어오게 되면은 요렇게 얼굴이 큰 상태로 빨갛게 속입장도 또 물이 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런 모습을 성장하는 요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 요 다육이가 건강하게 잘 크고 있구나. 예, 그런 예, 느낌이 들도록 예, 요즘 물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지금 물 준 다육이들 다 이 성장하고 통통해지고 예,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중에 오늘도 물 챙겨준 다육이가 많은데 이쪽에 네, 릴리패드가 이쪽에 조금 햇빛이 덜 드는 곳에서 너무 오랫동안 물을 말렸더니 하엽도 굉장히 많이 지고 지금 또 하엽 진 곳에서 또 지금 누렇게 하엽 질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요 아이가 아주 작아도 오래 묵은 릴리패드인데 그래서 오늘 조금 전에 제가 물 주었는데 금방 위덕이 요렇게 말랐답니다. 예, 그래서 요즘 다육이들, 이 많은 다육이들 하나하나 관찰하셔서 빨리 물을 주고 챙겨주고 또 내일부터는 또 햇빛이 굉장히 많이 나죠. 기온도 높고 그런 중에 햇빛도 많이 나고 또 바람도 불어주고 하기 때문에 다육이들 요즘 금방금방 화분흙이 말라서 다육이들 훨씬 더 물마름이 빨라질 것 같아요. 예, 그렇다고 해서 물을 한번 챙겨 주셨으면은 그 아이가 또 조금 물마름이 심하더라도 봄철에 꼭, 예, 물 주는 주기, 예, 물을 아껴 주셔서 그 다육이가 웃자라지 않도록 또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되겠죠. 예, 오늘 여기 스피시스 요 아이도 제가 오늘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아래쪽에 조금 쪼글거리고 그리고 또 묵은 아이들 중에 또 영양제 제가 챙겨 주셨으면은 그 다음 너무 말리지 말고 그 다음 물 주기를 해야 영양제 주는 효과도 많이 보면서 그리고 또 영양제를 주면은 그 다음 물 주는 게 조금 빨라진다고 했죠. 예, 그래서 여기 희성금도 제가 오늘 예뻐서 짧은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 요 아이도 영양제 주고 나서 훨씬 예뻐졌어요. 예, 요렇게 물도 예쁘게 들면서 조금 물을 먹어서 조금 빨간빛이 연해지긴 했지만 요렇게 봄철에 건강하게 요렇게 물을 먹여서 만들어 놔야, 예, 장마와 여름을 잘 지내죠. 예, 그래서 희성금도 요렇게 오늘 아주 예쁘게 물을 먹고, 예, 건강하게 잘 지낸답니다. 예, 그리고 또 물 준 추추, 예, 위덕 다 말랐죠. 오늘은 오전부터 비가 오다가 흐리다가, 예, 그렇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날씨가 흐려도 요렇게 위덕이 금방금방 마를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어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이보리도 어제 물 먹고 굉장히 지금 상태가 좋아졌죠. 예, 춘맹도 한번 보세요. 예, 제가 영양제 주고 요렇게 물을 흠뻑 주었는데 너무너무 건강하고, 예, 윤기도 나고 예뻐졌죠. 예, 그리고 또 여기 자이언트 핑크 한번 보세요. 예, 자이언트 핑크가 요거 제가 아주 여리여리하게 꽃대가 올라왔길래 제가 잘라 주었잖아요. 예, 요렇게 꾸덕꾸덕 할 때는 절대로 좀 지저분해도 예, 당기지 마시고 바짝 말라서, 예, 바짝 마를 골 때 잡아 당기셔야, 예, 상처도 안 나고, 예, 다육이가 건강하죠. 예, 그래서 조금 지저분하더라도 꽃대는 꼭 많이 말려서 바짝 마르고 나서, 예, 그렇게 꽃대를 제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나나오쿠미니 물 먹고 너무너무 얼굴이 커지고 짱짱해졌죠. 예, 요렇게 얼굴이 작은 채로 제가 짧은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물을 너무 말려서, 예, 줄기 목대가 휑하니 다 보였죠. 예, 그런데 물을 먹으면은 요렇게 하루 만에 얼굴도 펴지고 너무너무 건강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예, 물 주는 그런 거를 한번 물을 줘보면은 아, 요때 물 주면은 딱 되겠다, 그런 이 경험이 생겨서 물 주는 그 주기를 잘 알 수가 있답니다. 예, 그래서 마리도금도 지금 너무 예쁘잖아요. 예, 요렇게 물을 꼭 챙겨 주셔서 예쁜 건강하고 여름을 잘 날 수 있는 다육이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 홍공작도 지금 물 2차 물주기 물 먹고 굉장히 단단해졌답니다. 예, 요렇게 살짝 연두빛이 보이면서 건강한, 예, 그런 모습이 보이죠. 예, 그래서 달샤벳 요 아이도 곧 물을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말랑거리거든요. 예, 내일 햇빛이 좋으니까 요 아이도 물 주어야 되고, 아이시그린은 예, 물을 그렇게 자주 안 줘도 되는 아이죠. 예, 지금 완전 짱짱하답니다. 예, 그대로 놔두면 되고, 루비도나 제가 며칠 전에 꽃대 올라오는 아이 깍지 하나 잡아주고, 오, 여기 아래쪽까지 완전 통통해졌죠. 예, 요렇게 물 반응이 요 루비도나는 참 베란다에서 까칠하지 않고 예쁘게 물도 항상 들어주고 너무너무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루비도나 요 아이 하나 더 키워보고 싶을 정도로 착하고 예쁘고 까칠하지 않는 다육이는 또 하나 더 드리고 싶죠. 예, 제 베란다에 이렇게 많은 다육이가 있어도 거의 같은 종류는 내가 좋아하는 아이 외에는 한 5종류, 한 서너 종류 그거밖에 없고 다 지금 이 이름도 다르고, 예, 지금 서로서로 그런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다육이들이죠. 예, 그런데 왠지 까칠하지 않고 베란다에서 내 말을 잘 듣고, 예, 여름에도 강하고 그런 아이는 꼭 하나 또 더 키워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루비도나 요 아이는 외두인데 요렇게 지금 아래쪽까지 완전 통통해졌네요. 예, 외두인데 루비도나 이 군생이 있으면은 한번 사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요 아이는 까칠하지 않고 정말 정말, 예, 베란다에서 여름을 잘 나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릴리패드도 오늘 물 흠뻑 주고, 그리고 또 원종 모금 뷰티는 지금 한 송이라도 꽃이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예, 물을 주었더니 꽃이 더 생생해졌네요. 예, 지금 생생해졌고 여기 잎장도 오늘 만져보니까 완전 짱짱하게 예쁘게 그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네요. 예, 지금 원종 여기 벽어연금 있죠. 예, 벽어연금을 저쪽 창가 쪽으로 두었더니 아이가 훨씬 생생해 보이네요. 예, 요렇게 다육이들은 창가 쪽 명당 자리를 주면은 이 안 예뻐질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항상 이 베란다 환경이 이 다육이 키우는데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오늘 물 준다 여기 리가도 한번 보세요. 예, 리가도 물 먹고 나서 아주 건강한 모습이죠.
예, 저는 원래 초보 때부터 물 주는 걸 하도 좋아해서, 예, 물을 주고 나서 아, 잘못 주었다, 조금 늦게 주었다 그런 생각이 들 때는 휴지를 밑에 대고 빼주니까 그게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만의 방법으로 그렇게 하면서 물을 조금 일찍 주고 살짝 휴지로 물을 빼주면은 그 다육이가 물이 많이 먹지 않아서 이 예쁘고 통통하게 되면서 이 가습도 없는, 예, 그런 관리법이 되어서 제가 초보 때부터 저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조금 초보를 지나서 한 15년쯤 키우다 보니까 이제 휴지 쓸 정도로 그런 아이가 몇 개 없고 거의 물을 많이 아껴서 주다 보니까 물 주고 나서 그 다음날 안 데워도 위덕이 금방 마르는 아이가 있거든요. 예, 그 정도 될 때는 밑에 휴지 댈 필요도 없고 그대로 놔두시면 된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이덕이 금방 마를 정도로 그렇게 물 주는 주기를 하시면은 다육이들 베란다 안에서도 훨씬 짱짱하고 웃자라지 않게 그렇게 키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며칠 전에 제가 아도데스 하엽이 너무 많이 졌길래 제가 물을 주었더니 요렇게 푸르딩딩해졌네요. 예, 그래도 건강한 게 제일이죠. 예, 요렇게 이제 물 먹을 만큼 먹었으면은 이제 한 5월쯤 기온이 높아지면은 요 아이는 또 휴면 준비하려고 동그랗게 오므려서, 예, 그런 모습이 되죠. 예, 박하장, 예, 요 아이 꽃대 요렇게 나와서 물을 주었더니 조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죠. 예, 요 상태로 다육이 꽃은 피는데 한참 걸리죠. 예, 그래서 아직 언제 필지 모를 것 같아요. 예, 조금 일찍 피는 박하장은 지금 거의 다 피고, 예, 지금 지려고 하고 있죠. 예, 제 베란다는 확실히 꽃도 피는 것도 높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요쪽에 도밍고 있죠. 예, 도밍고가 요번 물주기 하고 나서는 굉장히, 예, 짱짱해진 것 같아요. 예, 빛이 흐리대도 겨울에는 물 주었을 때는 잎장도 벌어지지 않고, 예, 물 반응이 없다가 이제 봄 기운이 들다 보니까 물을 먹고 요렇게 잎장이 벌어지고 도밍고는 얼굴이 조금 커지고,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예, 그리고 캉캉 요 아이도 지금 많이 예쁘죠. 이제 완전하게 이두로 분지해서 캉캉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예, 캉캉도 지금 예쁘고, 그리고 애프터글로우 며칠 전에 물 주었는데 완전 이 도톰해졌네요.
예, 그동안 겨울에 너무 추워서 단수했던 아이들이나 아니면은 뭐 한두 번 주고, 예, 물을 흠뻑 못 준 아이들, 요즘 흠뻑 물을 주니까 여기 입장, 칸테 입장도 굉장히, 예, 넓적해졌잖아요. 한엽처럼 그렇게 지금 그렇게 변하고 있답니다. 예, 그래도 요 아이는 아래쪽에 또 요렇게 치마를 입죠. 예, 그래서 칸테가 베란다 안에서 키우기가 제일 조금 힘든, 예, 그런 이 품종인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지금 요렇게 제 베란다에서 또 예쁠 때는 예쁘고 또 길쭉하게 치마 입을 때는 또 치마 입고, 예, 요렇게 그런대로 깨끗하게 요렇게 잘 자라고 있죠. 예, 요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예, 비올라센스 완전하게 이제 물 먹고 짱짱해졌죠. 예, 지금부터도 또 요 아이는 물을 계속 아끼면은, 예, 굉장히 요렇게 고목처럼, 예, 아주 멋지죠. 예, 요 아이 제가 초보 때 외두로 들여서 요렇게 사두로 분지하면서, 예, 요렇게 잘 자라고 있죠. 예, 처음에 외두로 들였을 때 굉장히 입장이 특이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구매했는데 한 15년 동안 요렇게 아주 고목처럼 잘 자라고 있죠. 예, 요 아이 제가 참 좋아라 하는 아이랍니다. 예, 여기 핑크 프리티가 요 자리 높은 곳에 와서 그런지 훨씬 더 예뻐지네요. 얼굴도 이쪽 아이는 얼굴도 커졌고 분갈이 해서 해주어서 그런지 올 봄에 얼굴이 굉장히 커지고 굉장히 건강해졌답니다. 예, 요렇게 지금 핑크 프리티도 높은 곳에서 잘 자라고 있죠. 예, 얼마 전에 이 꼬뭇꼬뭇한 곰팡이균 그게 있어서, 예, 제가 과산화수소수 한 500대 1 해도 되고 250대 1 해도 되고 그렇게 희석해서 걔 얼굴 입장 씻어주고 분갈이 새로 해주고 했더니, 예, 검은빛도 없어지고 그리고 입장도 완전 지금 짱짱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오렌지 몰로 요 아이도 지금 하엽이 졌는데 요 아이도 물을 조금 흠뻑 주어야 될 것 같아요. 예, 퓨베센스 잇꽂이 아이 며칠 전에 물 주었는데 어우 너무 예쁘죠. 예, 요렇게 초록초록, 예, 너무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 예, 그리고 제가 여기 제라늄 있죠. 예, 제라늄 요즘 삽목하기 좋은 때라서 요 아이 할까 하다가 제가 안 하려고 했잖아요. 예, 그런데 요 아이가 이쪽 끝으로 너무 풍성하고 해서 조금 줄기 목대가 이 지탱하지 못할 정도로 살짝 조금 이 버거워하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잘 관찰해서 제가 한쪽 줄기를 제가 요렇게 꺾어서 삽목을 했답니다. 예, 다른 줄기는 지금 꽃대가 자꾸 올라오고 있어서 제가 이 삽목하면 안 되겠다 싶고, 이쪽 오른쪽 끝에 이 너무 축 처져 있길래 그 아이는 또 꽃대도 안 달고 있길래 제가 오늘 요렇게 한 줄기 떼어내어서 요렇게 삽목을 했답니다. 예, 제라늄도 제가 삽목을 해보니까 거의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삽목할 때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분갈이 흙 있죠. 예, 저는 금호산업사 최고급 분갈이 흙 쓰잖아요. 예, 고기에다가 산야초, 마사 조금 섞어서 예, 그렇게 이 분갈이 흙 요렇게 채워주고 요 아이 적심했는 아이 살짝 꼽아주고 바로 물 준답니다. 예, 바로 물 주고 한 2, 3일에 이틀에 조금 환경이 햇빛 좋고 햇빛이 너무 강한 곳에 놔두지 마시고 반그늘에 놔두었다가 위덕이 마르면은 또 물을 조금 허기해 주고 또 조금 놔두었다가 위덕이 또 마르면은 또 물 조금 주고 그렇게 하니까 삽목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예, 제가 풍로초도 삽목을 많이 하고 삭소롬 삽목도 그렇게 해서 예, 이렇게 많이 번식을 시켰죠. 예, 요 아이는 예목대, 저쪽의 아이는 구석에, 요 아이들은 지금 요즘 봄철이 되니까 꽃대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 예, 요 아이들 다 삽목했는데 그런 식으로 삽목해서 물주기 하니까 다 성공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봄철에 지금 삽목하기도 좋고 할 때 조금 많이 풍성하고 그렇다면은 또 보험용으로 또 여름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요렇게 삽목해서 예, 그렇게 물주기 하다 보면은 뿌리가 한 빠를 때는 뿌리가 일주일 만에 조금 생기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즘 삽목하기도 좋은 봄철이라서 예, 그렇게 보험용으로 또 삽목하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봄철에 물 먹고 예쁘게 성장하는 예, 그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조금 물주기 조금 빠르게 해서 성장시켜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 물을 흠뻑 주시고 잎장이 얇은 아이들 그리고 또 깍지가 생기는 그런 가루 깍지 같은 게 있는 그런 아이들 물을 흠뻑흠뻑 챙겨 주셔서 다육이들 건강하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런 것도 한번 말씀드리고 또 제라늄 지니언트 삽목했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